안녕하세요. Dr. Chaebro TV의 제브로 박사입니다. 네, 오늘의 동화는 뭔가 좀 특이한 동화 같은데요. 어, 농장의 배경인가 봅니다. 뭐 수수께끼란 단어가 있는 걸 보니까 무슨 수수께끼인지 궁금할 것 같죠, 여러분? 그럼 가보면 알게 되겠죠. 오늘의 주인공 로잘리와 그 수수께끼가 일단 있는 것 같은데 다 같이 한번 알아보러 갑시다. 로잘리와 우유에 대한 수수께끼. 여름이 되자 목장에는 부드러운 풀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루이스의 암소들은 자유롭게 풀을 뜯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멋진 방울을 단 갈색 암소 로잘리는 목장 울타리 옆에 선 채 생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안녕 로잘리, 넌 왜 풀을 먹지 않니? 배고프지 않아? 까치 거트루드가 울타리 위에 앉으며 말했어요. 거트루드, 난 하루에 두 번 우유를 짜는데 그 우유가 모두 어떻게 되는 걸까? 혹시 너 아니? 나도 몰라. 하지만 내가 알아볼게. 거트루드는 날개짓하며 어디론가 날아갔습니다. 저녁이 되자 루이스는 소들을 데리고 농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때 거트루드도 소떼를 따라 우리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거트루드는 루이스가 암소들의 젖에 젖짠 기계를 연결시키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게 바로 착유기죠. 로잘리는 울면서 머리를 흔들고 발을 굴렀습니다. 왜냐면 로잘리는 이 이상한 기계가 정말 싫었던 것입니다. 루이스는 로잘리를 진정시키고는 손으로 젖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그 우유 양동이는 금세 신선한 우유로 가득 찼습니다. 루이스는 우유가 가득 든 양동이를 들고 옆방으로 갔습니다. 물론 거트루드도 조심조심 따라갔습니다. 옆방에 쇠로 된 커다란 우유 탱크가 있었어요. 굵은 호스를 통해 기계로 짠 우유가 탱크 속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루이스는 고양이들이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것을 보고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이 먹보들아, 배고파 보이는구나. 우유 좀 줄까? 루이스는 로잘리의 우유를 접시에 조금 부어주고 나머지를 모두 우유 탱크에 넣고 뚜껑을 닫았습니다. 거트루드는 이곳에서 밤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거트루드는 시끄러운 자동차 엔진 소리에 잠이 깼습니다. 농장 앞에는 커다란 냉장차 한 대가 서 있었습니다. 운전기사는 굵은 호스로 우유 탱크에 있는 우유를 냉장차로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고양이들은 우유가 먹고 싶어서 야옹야옹 울어댔죠. 거트루드는 냉장차를 따라다녔습니다. 냉장차는 목장마다 다니며 우유를 모았습니다. 마침내 냉장차는 어느 낯선 건물 앞에서 멈추었습니다. 도대체 여긴 어디지? 농장이랑 달라 보이는걸. 거트루드는 그곳이 뭐하는 곳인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열린 문을 찾아 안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아니, 그곳은 다름 아니라 돼지우리였죠. 거트루드는 큰 소리로 말했어요. 안녕, 뭐 좀 물어봐도 되니? 넌 누구야? 여기서 뭐하는 거지? 어서 나가! 돼지 한 마리가 꽥꽥거리며 말했어요. 그때였습니다.
내가 도와줄까? 난 가에탄이라고 해. 거트루드는 소리난 쪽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어라, 그곳엔 분홍빛 돼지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가에탄은 다른 돼지들보다 친절했답니다. 거트루드는 가에탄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냉장차에 들어있는 우유가 어떻게 된지 알고 있니? 그건 말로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 자, 날 따라와. 우유가 어떻게 된지 보여줄게. 대신 아주 조용히 해야 돼. 원래 그곳에 아무도 들어가면 안 되거든. 거트루드와 가에탄은 건물 안으로 살금살금 들어갔습니다. 그곳은 밝고 깨끗해서 반짝반짝 빛이 났습니다. 여긴 치즈를 만드는 곳이야. 저 아저씨가 젖산균을 우유에 섞으면 우유가 굳게 돼. 그럼 굳은 우유와 유장이 분리되도록 하프처럼 생긴 기구로 잘 저어주지. 굳은 우유는 나중에 치즈가 된단다. 가에탄이 말했어요. 그럼 유장은 어떻게 되는데? 겨와 섞인 뒤 우리 돼지들을 위한 사료가 되는 거야. 그건 정말 맛있어. 가에탄은 입맛을 다시며 말했습니다. 좀 더 설명해줘. 거트루드가 말했습니다. 저길 봐. 솥에서 굳은 우유를 걸러내면 치즈 원료가 돼. 이 치즈 원료를 둥글게 생긴 통에 채우는 거야. 그런 다음엔 이리와 아래에 있는 창고에 가보자. 창고는 어둡고 눅눅했습니다. 거트루드는 덜덜 떨며 말했습니다. 여긴 정말 기분 나쁜 곳이네. 자, 저 선반 위에 치즈 덩어리들이 보이지? 모두 소금물에 담가뒀던 것들이야. 이제 온도와 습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어두운 곳에서 보관해야 돼. 그렇게 몇 주가 지나면 깨끗하게 닦고 포장해서 밖으로 내보내는 거야. 가에탄은 완성된 치즈 덩어리가 포장되는 곳으로 거트루드를 데리고 왔습니다. 거트루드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만 치즈 조각 하나를 슬쩍 꺼내먹고 말았습니다. 정말 고마워. 이젠 우유가 어떻게 되는지 알았어. 거트루드가 말했습니다. 다음에 오면 생크림이나 버터, 요구르트, 흰 치즈 따위가 만들어진 것을 보여줄게. 가에탄이 말했어요. 고마워. 다음에 또 올게. 거트루드는 하늘 높이 날아갔습니다. 거트루드는 다음에 꼭 다시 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목장으로 돌아온 거트루드는 로잘리에게 자기가 보고 온 것들에 대해서 말해주었습니다. 그게 정말이야? 내 우유가 크림이나 버터 그리고 값비싸고 맛있는 치즈가 된다고? 로잘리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한참을 곰곰이 생각한 로잘리는 거트루드에게 말했어요. 정말 고마워. 내 우유가 그렇게 좋은 것들이 된다는 걸 알게 돼서 자랑스럽고 기뻐. 로잘리는 모든 것을 알려준 거트루드가 정말 정말 고마웠답니다.